안녕하십니까, 로또 육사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구백사십일 회차에서 강력하게 밀었던 숫자 삼십팔 번이 강력하게 출현이 임박했다라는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 당첨 번호 중에 삼십오 번이 보너스 번호로 출연을 했습니다. 삼십오 번과 삼십팔 번의 긴밀한 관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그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번이 출연하면 다음 수로 삼십팔 번이 나옵니다. 삼십오 번이 출연하면은 조만간 삼십팔 번이 나오는데 삼십오, 삼십팔로 나왔죠. 삼십오 번이 나오면은 조만간 삼십팔 번이 나오고요. 삼십오 번의 다음 수로 삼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삼십오 번이 출연하게 되면은 조만간 삼십팔 번이 출연합니다. 삼십오 번이 출연하면은 바로 다음에 삼십팔 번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회차에 삼십오 번이 출연했고 삼십오 번이 나오면은 바로 삼십팔 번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여지고요. 지난 회차에 삼십구 번의 다음 수로서 삼십팔 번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많다. 그렇게 살펴서 삼십팔 번을 강력하게 밀었는데 로또는 확실히 비켜갑니다. 어쨌든 삼십구 번의 다음 수로 삼십팔 번이 나온다 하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삼십구 번이 출연을 하면은 아무리 멀리 가도 일, 이, 삼 회차 안에 삼십팔 번이 나옵니다.
삼십구 번이 출현하면 곧바로 나올 수 있어요. 삼십구 다음 수로 삼십팔, 삼십구 다음 수로 삼십팔, 삼십구 번 나오면은 한 회차, 두 회차 다음, 다음에 삼십팔 번 나옵니다. 삼십구 번 다음에 삼십팔 번, 삼십구 번 다음에 삼십팔 번이 나옵니다. 삼십구 번 다음에는 삼십팔 번이 나오고요. 삼십구 번 다음에 삼십팔 번이 곧바로 나옵니다. 그렇게 하고서 삼십구 번 다음 수로 삼십팔 번을 고대했는데 엉뚱하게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 어찌됐든, 어, 삼십구 번이 또 나왔어요. 그렇다면은 이제 삼십구 번의 다음 수로 삼십팔 번을 기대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삼십구 번에서 한 회차, 두 회차 지나서 삼십팔 번이 나올 수 있다 하는 흐름도 내려오면서 발견을 했, 했었고요. 삼십오 번 다음 수로 삼십팔, 삼십구 번의 다음 수로 삼십팔, 이게 맞물려 있고요. 하기 때문에 삼십팔 강력한, 음, 출현 임박한 숫자로 보여집니다.